오늘 한마디도 못하네요.
어깨 어떠세요, 어깨?
싱싱해요.
아유, 참. 임원희 씨도 뭐 좀 남은 이야기들 뭐 좀 풀어놓고 가세요.
뭐 김수용 선배님께서 19금 얘기를 좀 많이 하셨잖아요. 뭐 근데 저는 그 사이에 15금과 19금 사이에
아, 그 사이에
보면 제 인생에 겪었던 가장 에로틱한 느낌이 언제 있었냐면 대학교 1학년 때예요. 네, 대학교 1학년 때 이제 제가 첫 연극의 주인공을 맡게 됐어요.
재밌겠다.
제가 거의 21살이었나 20살 때였죠. 그러니까 저 거의 여자친구 사귄 적이 없었고 이제 상대 주인공과 이제 연습을 하는데 그 친구 상대방은 무용과였고 저는 연극과였어요. 근데 그 연극이니까 몸을 풀어요, 이렇게. 몸을 뭐 기본적인 건 뭐 이렇게 발레 같은 동작도 하고 다 하고 그러니까 스트레칭이 기본이잖아요. 그런데 그날따라 다 다른 배역의 친구들도 있는데 딱 두 명밖에 없었어요. 둘이 있는데 저를 이제 스트레칭을 해주는데 이 다리 벌리고 이렇게 이거 아시죠, 이거. 이거를 이제 그 친구 잘하니까 예를 들면 제가 이 친구가 임원이고 그 친구가 치면 이렇게 눌러주잖아요. 이렇게. 몸으로 몸을 닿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딱 도착해서 밀잖아요. 저는 전혀
왜냐면 힘이
미는데 정말 저는 아프기도 하지만 여자의 그 몸이 닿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
안 느낄래 안 느낀다는 거짓말이에요. 아픈데 아픈데 몸은 느껴져. 우리 몸에 창피하니까. 근데 그저 결정타를 눌러주면서 이러는 거야. 근데 저한테 이렇게 들렸는데 원래 그 친구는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. 괜찮아, 조금만 참아. 이렇게 말했는데 저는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. 아픈데 지금 괜찮아. 근데 저는 아까우니까 기계에서 사람이 말을 하면 말을 하면 그
아깝지요. 그러니까 느끼는 게 아니라 괜찮아, 조금만 참아. 이건데
어떻게 했냐면 쫙 찢었어요. 쫙. 쫙.
그때 쫙 찢었어요.
네, 쫙 찢을 수밖에 없더라고요.
그게 사랑의 힘이구나.
그러니까 원래 그 다음부터 얘기해 주더라 선배들이 원래 스트레칭 남녀가 서로 해주는 거라고. 그래서 잘 찢어준다고.
아, 그럼 잘 찢어져요?
네.
어머나.
우리가 아직까지 안 되는 이유가 있구나.
잘 찢어야지.
아, 뭐 이 얘기를 방송에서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.
예, 얘기하세요.
그 남자들은 그 수술을 하게 되죠.
아, 예. 해야죠.
하죠. 센 거 같아. 당황하셨어.
캐치웨이려.
근데 그거는 어렸을 때 다 맞추는 거 아니야?
고래장
해야죠. 캐치와인.
그걸 커서 했단 말이에요. 방송 들어서.
네네, 그 포경수술. 포경수술 뭔지 알죠?
알아, 알아. 아니, 괜찮은 거예요.
네, 아니, 뭐 이상한 거 아니에요.
예, 얘기하세요. 이거 뭐 생로병사야 뭐야. 아이고, 그럼요. 예.
그 신인 때.
예, 신인 때.
원체 어린 나이에 데뷔한.
물어보는 거예요, 형. 포경수술, 아, 그거 해야 돼요? 그래서 야, 너 아직 안 했어? 아직 안 했대요.
무서워서 안 했거든요.
그러면 야, 별관 앞에 가보자. 별관 앞에 그 비뇨기과 있어서. 그래서 이제 날 잡고 수술을 했어요.
같이 가줬어요?
예, 그럼요. 그래서 제가 근데 선배들에게는 얘기하지 말아달래요. 창피하니까.
그치.
좀 이렇게 불편하게 걷거든요.
그렇죠.
수술을 하면.
네, 하고 나면.
어떻게 걷는지 잠깐만 걸어주세요.
아, 보통 이 통이 넓은 바지를 입어야 돼요.
그렇죠.
그래서 좀 이런 식으로 걸어요. 왜냐면 접촉이 되면 굉장히 그 아프니까.
맞아요.
근데 그 심형래 선배가 그때 그 진의 다리 할 사람이 막 필요하다고. 그래서 제가 선배님 Yu Jae-seok
쫓아다녔어요?
다리가 예쁩니다. 진의 다리에 딱입니다.
어머, 뭐야, 진의 다리.
타이즈 입고.
아, 정말. 그때 이제 저 심형래 씨, 심형래 선배님께서 그, 예, 진해가 이제 나오는 그 코너를 하셨어요. 그래서 이제 사람이 세 명이 들어가서 제가 그 중에 이제 다리를 하나.
아니, 덧나지 않았어요?
예?
덧나지 않았어요?
마이싱 있잖아요.
항생제.
거칠게 아무렇게.
가지고 저도 좀 <laughs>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좀 이렇게 얘기보다는 좀 해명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.
얘기하세요.
얼마 전에 이제 김지민 선배를 제가 앉는 씬이 있었는데 어떻게 앉는 거냐면은
아, 그거.
예.
아, 그거.
예. 그러니까 아, 아시는구나.
아, 이게.
그거 모르면 간첩이에요. 인터넷에 짝 떴어요.
아, 그래요?
그럼요.
그래서
저를 섹시 아이콘으로 부상시켜준 그런.
저는 이렇게 앉는 거고 김지민 선배는 여기에 무릎을 걸치고 있는 건데. 네, 그래서 근데 그날 바지가 좀 컸어요, 제가 치수가. 그래서 그 앞에 부분이 조금 내려가면서 뭉툭하게 된 거예요.
그게 이제 사람들 오해를 한 거라고요?